좋았어.
크리커 가자. 자, 오늘 할 게 무엇인가? 자, 네가 설명해 보아라.
자, 우리는 오늘 크리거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조루스와 같이 우리 같이 공항으로 가서 우리가 맨날 하는 것처럼 가속 테스트를 할 거예요.
아, 잠시만.
끝나군요.
잠시만.
왜 그러시죠?
야, 니 차 왜 이렇게 빨라? 잠만. 야, 나도 이거 튜닝해야겠다.
튜닝을 안 했다고 합니다. 바보군요. 근데 난 공항이 어디 있는지를 까먹은 것 같아요.
저거 왜 이렇게 빨라?
네가 운전을 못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야.
내가 풀 튜닝이 아니긴 하거든? 레벨이 안 돼서.
미안하지만 난 돈이 없어서 크리거를 못 사. Oh, shit. 이거 유리가 안 깨지네. 유리 방탄유리인가봐.
방탄유리하면 뭐가 생각나니?
그러마요. 이거 방탄유리야, 이 개새끼.
나도 공항이 어딘지를 까먹었다.
바보구나. 그것도 기억 못하냐?
아, 솔직히 GTA 많이 해도 공항 가는 길은 내비쳐야 돼.
지저분해지고 망가졌어요. 하지만
일단은 너는 풀 튜닝이니까 핸디캡 한 2초 뒤에 출발.
2초면은 형 엄청 큰 거거든요?
그러니까 2초 뒤에 출발.
2초면은 엄청 큰 거라니까요.
아, 이렇게 말이 많은 거 보니 엄청난 편집량이 계산이 되는군. 자, 지금부터 저 풀 튜닝 대 좀 덜 튜닝된 카트, 아니 카트란다. 차.
파트야?
<laughs> 가자!
나는 출발하고 스타트를 따라잡을 수 있어! 조르스! 가자!
자식. 야, 크리거 개빠른데? <laughs> 크리거 개빠른데?
너 지금 빠르다고 욕보이지 마라.
자, 크리거 승!
젠장!
잠만. 아, 이 소리 뭡니까?
자, 미사일을 쏠게. 터지면 갈래?
아이씨. 아, 옆에 뭐야! 와, 양심 없네?
이것도 차야.
아이씨. 야, 너 10초 기다려.
이것도 PM이라고.
후. 10초면 가능성 있다. 8, 7, 6, 5. 아, 옆에 뭡니까?
안녕 정우야.
3, 2.
안녕 정우야. 안녕 정우야. 안녕 정우야.
아, 옆에 뭐야?
이륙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야, 너 도착지 좀 오지도 않았어. 내가 이겼다. 내가 먼저 도착했다. <laughs> 내가 먼저 도착했어. 너 졌어. <laughs> 너 졌어. 너 졌어. <laughs> 내가 이겼다. 인정하지?
일로 와봐봐.
<laughs> 너 인정해야 돼. 너 인정해야 돼, 진짜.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러니까 도착 지점 갔어야지.
파괴됐네. 누가 부셨나 보다. 누군지 몰라도 죽여버릴 놈이야. 소환! 형의 킹갓 오토바이다.
양심 있음?
없어요.
어이씨.
이야, 안녕. 잘했어. 아, 안녕. 내가 이겼어.
자, 이젠 내가 또 차 갖고 온다. 아. <laughs>
안돼. 이리 와라. 이리 와.
역시 배트카다. 안 보이는구만.
일로 와.
안 보이는군. 게임은 끝났다. <laughs> 패배를 인정해라. 뭐야? 아, 씨! 야, 이 개!
벌써